자, 이 주황색 선인 의 추이와 파란색 선인 코스피의 상관관계가 보이시나요? 늘어나는데 주가 지수가 떨어지면 변동폭이 제한적이죠. 반면에 가 줄어드는 동시에 주가 지수가 빠지면 어떻게 되나요? 시장이 아주 가파르게 빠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서브프라임 사태, 코로나 팬데믹처럼 전 세계가 휘청거리는 경제 위기로 인해 증시가 폭락하는 경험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사실 이런 대규모 위기가 아니더라도요, 주가 지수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깊은 조정을 받는 경우가 어떻습니까? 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늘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거죠. 최근 시장에 대한 전망이 극단적으로 갈리고 있는데요. 일반 대중들에게 나스닥은 신이고요. 엔비디아의 주가는 이백 달러 갈 거니까를 외치면서 상승, 상승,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거시경제 지표를 분석하는 애널리스트들은요, 현재 시장이 역대급 버블 상태에 있으며 버블이 터질 경우 블랙먼데이와 닷컴 버블을 능가하는 그런 큰 위기가 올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전문가의 견해와 대중의 의견 그리고 시장의 반응이 전혀 일치하고 있지 않아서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자, 이런 혼란스러운 시장에서 우리는 예상치 못한 폭락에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소중한 우리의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주가 지수가 빠질 때 이것이 단순한 조정인지 아니면 폭락 수준의 깊은 하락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이냐 폭락이냐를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요, 백날 차트를 본다고 해서 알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차트 바깥에 있는 것에 주목해야 하는데요. 그게 바로 신용잔고입니다. 신용잔고를 보면 지수의 하락이 단순한 조정 수준인지 혹은 하락 추세로 돌려버리는 깊은 하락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용잔고를 어디서 어떻게 볼 수 있느냐가 중요하겠죠. 자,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잔고는 금융투자협회 사이트에서 볼 수 있는데요. 왼쪽에 있는 신용융자 탭을 누르면요, 이렇게 신용공여 잔고 추이를 볼 수 있는데요. 이 중 저희가 관찰하고 이용할 자료는 이 신용거래 융자의 수치들입니다. 자, 이 값을 활용해서요, 이렇게 코스피 지수와 신용잔고를 겹쳐서 그래프를 그려볼 수 있는데요. 자, 이 주황색 선인 신용잔고와 파란색 선인 코스피 상관관계가 보이시나요? 신용잔고의 변동이 주가 지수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용잔고가 늘어나는데 주가 지수가 떨어지는 구간에서는요, 어떻습니까? 주가 지수의 하락폭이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신용잔고가 청산되는 구간에서는요, 주가지수 또한 급격하게 하락합니다. 이는 신용청산이 지수 하락의 클라이막스 구간임을 뜻하는데요. 자, 이 시점에서 그동안 비싸서 못 샀던 종목들을 충분히 매수하는 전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신용잔고의 추이를 매일매일 체크하면요, 이렇게 실전 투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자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최근 이 년 사이에 있었던 신용잔고의 변화를 관찰한 건데요. 어, 신용이 청산되기까지 이십육 일 정도 걸렸고요. 신용잔고가 청산되는 과정에서 신용잔고 규모는요, 보통 십칠 퍼센트 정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용이 청산되는 구간에서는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십사 퍼센트 정도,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가 빠진다는 데이터를 경험적으로 알게 됐습니다. 자, 우리는 신용 청산에 관한 데이터를 갖고 있죠. 자, 그럼 뭐다? 미리미리 준비하고 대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신용잔고를 매일매일 기록하는데, 어라? 신용이 십오 거래일 연속으로 빠지고 있네. 어? 그런데 코스피는 십 퍼센트, 코스닥은 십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고 있네. 자, 이제 이러면 그날부터 신경을 바짝 곤두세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특히 adr 지표가 팔십 아래 구간에 접어들고 볼린저 밴드의 삼 시그마 하단선 부근에 닿을랑말랑 할 때 우리는 이걸 잘 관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요? 하루에 주가 지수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씩 빠지는 폭락이 나오는 구간이 바로 여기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구간부터는 여덟 시 사십 분 땡 하면 장전 동시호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자, 언제가 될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이렇게 하한가가 다수 찍히는 날이 언젠가는 올 겁니다. 자, 이때 하한가가 찍히는 걸 확인하면 에이, 또 세력이 장난질 치네 라고 단순히 생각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그게 아니라 신용이 강제 청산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동시호가가 시작하자마자 증권사에서 강제로 시장가 매도 주문을 넣은 건데요. 아, 물론 순식간에 호가가 메꿔지다 보니까 이 현상을 살펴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여덟 시 사십 분에 시장을 잘 쳐다보고 있어야 합니다. 자, 아무튼 이제 이런 날이 주가 지수가 삼 퍼센트가 넘게 빠지는 그런 엄청난 폭락장이라는 건데요. 자, 그런데 우리는 뭐다? 알고서 기다리고 있죠. 남들이 공포에 던지고 또 강제로 집어 던지는 이때 헐값의 주식을 잔뜩 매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신용잔고의 움직임이 주가 지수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걸 이제 알겠죠? 자, 그렇다면은 그 원리가 뭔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지수는 대한민국 시장에 있는 주가의 총집합체로서 어, 주가는 value와 multiple이라는 두 가지 요소로 구성됩니다. value는 영업이익이라고 생각하면 편한데요. 어, 그렇다면 value라는 건 실적 발표가 될 때마다 갱신이 되겠죠. 즉 삼 개월에 한 번씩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 주목해야 된다? 자, 우리가 매일 살펴야 될 요소는 바로 multiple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multiple은 뭐죠? 자, 피이알이라고 생각하면 편한데요. 자, 이 종목의 값을 얼마나 쳐주고 있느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즉, 진정한 의미의 가격을 뜻하는 게 multiple이라는 겁니다. 자, 이 multiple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신용잔고입니다. 자, 주식 예탁금을 늘리는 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습니다. 자, 우리가 월급을 받아서 이것저것 쓰고 쥐뿔 남는 것도 없는데 주식 투자를 위해서 마련할 수 있는 돈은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거죠. 그런데 신용을 활용하면 주식을 훨씬 더 쉽게 살 수 있습니다. 증거금만 있으면 추가로 주식을 매수할 수 있기 때문이죠. 신용잔고가 늘어난다라는 건요, 시장의 멀티플이 증가한다라는 거고요. 멀티플이 증가하면 시장은 상승하게 됩니다. 반대로 신용잔고가 줄어들면 시장의 멀티플이 감소하고요. 따라서 시장은 감소하게 된다라는 원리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반박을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 신용잔고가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원리도 알겠고, 지수가 많이 빠지고 신용잔고가 오랫동안 줄어들면 그건 폭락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것도 알겠는데, 자, 그런데 사실 이 모든 건 결국 끝까지 가서 신용이 청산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거 아니냐, 신용청산 여부를 미리 알 수 있는 건 아니지 않느냐라고 말입니다. 맞습니다. 그런 것을 미리 알 수 있는 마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시장을 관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용잔고가 매일매일 어떻게 움직이는지, 주가지수가 빠지고 있는데 신용이 같이 빠지는지 아니면 되려 늘어나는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이런 관찰과 경험을 통해서 조정과 폭락을 예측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이런 예측을 통해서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고 또 느끼면요, 시장의 폭락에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게 됩니다. 요즘 제가 하고 있는 고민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시장보다 한 발자국 빠르게 움직이지 못하느냐입니다. 사실 이걸 달성하는 데는 엄청난 비법과 비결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사실 누구나 알고 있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정보들을 어떻게 엮는지만 알 수 있어도요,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관관계를 알려주는 그런 사람이 없어서 고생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 노하우가 누군가에게 귀하게 쓰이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이렇게 주식을 공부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료를 만들고 정리하다 보면요, 제 지식이 더 체계화되고 정제되고 명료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그야말로 교학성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adr 지표로 시장의 방향성을 파악하고요. 볼린저밴드로 시장의 고점과 저점을 판단하고요. 또 신용잔고를 관찰하면서 지금의 시장의 하락이 단순한 조정인지 아니면 폭락이 다가올지를 예측하고 또 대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이 영상을 끝으로 지수 분석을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기술적 분석에 관한 이야기를 다룰 예정입니다. 지수가 아니라 본격적으로 종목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할 건데요. 어, 지금 구독을 해놓지 않으시면은 다시 만나기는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 강의를 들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